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자미 쑥국 초간단 조리를 해보겠습니다. 황태 다시물을 끓인 다음에 거기에 어, 표고가루와 숭늉 가루를 넣었어요. 예, 굉장히 고소해요. 이걸 넣으면. 그리고 양파 좀 넣고 그리고 가자미를 넣습니다. 네, 가자미를 넣고 푹 가자미가 충분히 익으면 쑥을 콩가루에 버물려요. 쑥을 버물려서 이제 가자미가 충분히 익을 때쯤 되면요, 거기에 이제 그 파, 그리고 고추, 어, 대파, 예, 대파를 좀 넣으면 맛있어요. 예, 그래서 충분히 끓으면, 네, 마늘도 조금 들어가면 생강, 참 생강도 넣어야 되겠죠. 네, 그리고 마지막에 다 끓으면 그때 먹기 직전에 한 일 분 전, 예, 그때 쑥을 넣고 한 뭐 일 분 정도 끓이면, 예, 맛있는 어, 도다리 쑥국이 완성됩니다. 쑥향을 충분히 맛보기 위해서 쑥을 맨 마지막에 넣습니다. 취향에 따라 마늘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. 왜냐하면 쑥향을 버릴 수가 있거든요. 마늘을 넣으면. 그래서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. 근데 생선이 들어가니까 그 생강은 좀 넣는 게 좋거든요. 네, 아주 맛있더라고요. 굉장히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